예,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 새벽에 안동청과에 갔다가 납품을 하고요. 예, 오자마자 탄저 딴다고, 예, 고랑고랑마다 이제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한 세 고랑 다녔는데 벌써 많이 나왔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5개잖아요. 5개 중에 요거 한 개하고 요거하고는, 요거는 납품할 거고, 요거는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의 사과고, 나머지 3개는 전부 다 탄저 걸린 사과입니다. 요렇게 작지만은 이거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이런 거 청과 가면 다 뺍니다. 다 빼가지고 그냥 다 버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집에서 그냥 버리는 게 낫지. 똑같이 뭐. 전부 다 탄저예요. 예, 이것도 다 이제 상자 3개잖아요. 2개 빼고 3개가 꽉 차진 않았는데 이제 3고랑 다녔어요. 골드가 있어 가지고 조금 많이 나온 거는 사실입니다. 나머지 한 10고랑, 12고랑, 12고랑 정도 되겠다. 12고랑 정도 남았는데, 그거는 전부 다 부사니까 조금 더 적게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지만은, 다 합쳐 가지고 한 3상자는 안 나오겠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앞에 요게 보이는 게 골드인데요. 현재까지 지금 탄저로 따낸 것만 해도 한 15% 정도 안 따냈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따냈죠. 엄청나게 많이 따냈습니다. 이거 시나노 골드 수확기까지 이 상태로 계속 간다면, 예, 한 절반까지, 한 50%까지 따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이제 좀 잡혀야 되는데, 그나마 이제 또 다행인 거는 다음 주부터 날씨가 조금 선선해진다, 예, 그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러면 잡히겠습니까? 그죠? 예, 약으로 잡는 거 아니고요. 예, 날씨, 예, 날씨로, 시간으로 잡는 거죠. 아, 약으로는 버텼습니다. 그만큼 이만큼 달았잖아요. 이만큼 15%만 사라진 게, 예, 약으로, 예, 버텼다. 그렇게 좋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방금 한 바퀴 돌았는데도 저만큼 나왔잖아요. 저만큼 나오면 기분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네, 요렇게 또 반사필름 요렇게 편한 곳은 이제 아리수인데요. 아리수를 저희 이제 안동청과에 납품을 해보니까 엄청나게 싼 가격이 완전 툭 떨어져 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이거 이대로 그냥 판매를 할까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어떡하겠습니까? 판매를 해야지. 이게 알아보니까 녹이 너무 많이 끼다 보니까 아리수가요. 예. 전부 다 뭐라 해야 되노? 기조, 예. 기스과로 전부 다 넘어가 가지고 <laughs> 예, 기조에도 이제 상중하 뭐 이렇게 있거든요. 예, 거기서 이제 단계별로 해가지고 가격을 측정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너무 안 나왔어요. 너무 안 나와고, 그래 판매해도 되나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어쩔 수 있습니까? 판매하라 해야 되지. 그래 판매를 했습니다. 엄청나게 가격이 안 좋았어요. 예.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예. 사과의 겉이 너무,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거 이대로 녹이 많이 꼈기 때문에 상품 가치가 훅 떨어지겠다 했더니만 진짜 사실 그대로 많이 떨어져 가지고 가격이 측정이 됐더라고요. 지금 여기 조금 남아 있습니다. 조금씩 남아 있는 거, 이런 것들도 지금 뭐 좀 새파랗고 색도 안 나고 이랬는데 이것도 거의 90% 이상 전부 다, 예, 사비가 다 꼈어요. 녹이 다 껴가지고 이거 뭐 <laughs> 가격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예, 없습니다. 가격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남은 것들은, 남은 게 요거 좀 남았고, 시나노 스위트도 이제 납품을 다 했고요. 시나노 스위트도 납품 다 했고, 이제 시나노 골드 그 다음 차례죠. 시나노 골드 나올 때, 예, 그때까지는, 예, 탄저만 중점적으로 관리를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딴 거 뭐 할 거 없을 것 같아요. <laughs> 탄저가 문제지. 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굉장히 덥고, 제가 오늘 새벽에 안동청가에 갔잖아요. 가니까 홍로가 판을 치더라고요. 홍로가 제일 많습니다. 홍로가 제일 많고, 저희도 홍드림이 있었거든요. 초홍하고 홍드림이 하고 있는데 전부 다 납품을 다 했습니다. 색이 많이 안 났어요. 색이 많이 안 났는데 계속 툭툭 떨어지더라고. 예, 떨어지다 보니까 색이 더 많이 안 났어도 낼 수밖에 없어요. 떨어지면 기스로 들어가 버리니까 가격이 더 다운되는 거죠. 예, 안 그러면 아예 찍혀버리면 아예, 예, 버려야 되거나 집에서 먹든지 그거밖에 안 되니까, 요렇게 몇 개는 요렇게 색이 아예 안 나고 작은 것들은 몇 개는 달아놨어요. 달아놨고, 이런 것들은 뭐 판매할 수도 없습니다. 판매할 수도 없고 집에서 먹으려고 이제 놔두는 거죠. 결국엔 뭐 이런 것들, 예. 요런 것들 카는데 요것도 못 먹습니다. 왜냐고요? 와, 죽는다 죽어 완전. 탄저가요, 사과에 요렇게 돼 있잖아요. 밑에서 이 위로 보잖아요. 사과 저 골드 같은 경우도 저희가 탄저를 찾으려면 밑에서 위로 봅니다. 위로 보면 이게 안 보여요. 없잖아요. 그런데 위에서 아래로 보면 보인다니까요. 이렇게 이게 딱 어깨, 사람으로 치면 어깨 쪽에 발병을 많이 하더라고. 뭐 밑에 발병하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어깨 쪽이 좀 많습니다. 자, 방금 이거 보여드린다고 딱 제꼈는데 보셨죠, 여러분? 이런다니까요. 이러니까 기분이 좋겠습니까? 아무리 집에서 먹는 거라 치지만. 에이. 자, 날씨 굉장히 덥네요. 자, 안동청과 가니까 전부 다 이제 빨간 것들이, 예, 판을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아오리하고 뭐 시나노 스위트 이제 새파란 것들 전부 다 수그러 들고 있습니다. 수그러 들고 있고, 예, 홍로가 제일 많더라고요. 자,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날씨 덥다는 얘기 계속하죠. 이 찍고 있으면서 계속 덥거든요. 그래서 덥다 하는 겁니다. <laughs> 자, 점심시간인데 식사 맛있게 다 하시고, 예, 오늘 오후에도, 예, 화이팅 하시고요. 자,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